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에스피지 볼 텐데 최근에 제대로 된 반등 없이 주가가 흘러내리면서 고려주주님들 너무나도 힘들게 만들고 있죠. 특히나 21선을 한 차례 이탈하는 움직임이 있었다 보니까 추가 급락이 나타나면 어쩌나에 대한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막연하게 불안하다라고 해서 끝낼 시점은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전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재료 모멘텀 일정들이 남아있고 수급적인 부분을 보더라도 걱정할 부분 전혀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변동성이 우리에게 기회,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는지가 너무나도 중요한 만큼 오늘 영상만큼은 흘려보지 마시고 끝까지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 평단가에 맞게끔 기준과 원칙 그리고 목표가를 확실하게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적으로 기술적인 흐름부터 좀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 최근에 다시 한번 변동성이 만들어지고 있는 과정 안에서 추세 이탈에 대한 부분들은 전혀 아니란 말이에요. 보시면 일전에도 마찬가지였겠지만 이 추세 하단에서 지지하고 나서 곧바로 올라오는 움직임, 지금도 추세 하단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빠르게 주가 대도를 만들 수 있는 이런 패턴 안에서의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다. 추세 상단에서 저항받는 움직임, 그리고 추세 하단에서 다시 한번 지지하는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매도 매수, 매도 매수 이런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미리 준비한다고 했을 때 오히려 수익률을 극대화해 갈 수 있는 이 기회 구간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동안에 물량을 장악했던 주체들의 이 물량 변화에 대한 부분들을 보더라도 어때요? 여전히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끌고 가고 있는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단 말이에요. 에스피지 같은 경우는 기관들의 물량에 의해서 변동성을 크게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갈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기관들의 물량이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기관들의 물량이 들어오면서 상승과 이탈하면서 조정 구간과 이번에도 엄청난 물량이 들어오면서 급등하는 움직임을 만들어갔던 이 패턴의 움직임이 있었단 말이에요. 물론 일부 물량에 대한 이탈이 있긴 했지만 여전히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끌고 가고 있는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다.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물량에 대해서 계속해서 급락을 만들면서 소화시킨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면서 윗구간에서 이 물량을 소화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 거래량을 봤을 때도 어때요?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 급등과 그리고 조정 구간 안에서 굉장히 미미한 거래량에서 이 변동성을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전부 다 물량을 털고 나간 게 아니라 일부 물량을 가지고 의도적인 변동성이 만들어지고 있고, 다시 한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재료가 노출이 된다고 했을 때 앞서 보여줬던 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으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런 패턴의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패턴 안에서 지금은 매수 타점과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 이 목표가 설정에 대한 부분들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당장 오늘부터 어떤 일정이 진행이 됩니까? CES 2026에 대한 젠슨황 CEO의 기조 연설을 시작으로 해서 삼성전자, LG전자, 현대차, 미디어데이, 그리고 6일부터 9일까지 CES 2016에 대한 일정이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그리고 physical AI에 대한 이런 구체적인 재료들이 확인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재료를 토대로 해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다만 이 일정이 마무리가 된다고 했을 때 또 재료 소멸에 대한 또 이야기를 하면서 단기적인 또 변동성을 크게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급등하는 움직임이 나타난다고 했을 때 계속해서 급등, 급등, 급등 이런 또 생각을 가지고 손 놓고 있을 때가 아니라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매도 타점, 그리고 다시 한번 눌렸을 때 다시 물량을 늘려가는 이런 패턴 안에서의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의 지금 조정구간이 만들어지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고 계시겠지만 26년 이제 막 로봇의 시작 구간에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미국, 중국, 일본, 한국 할 거 없이 지금 글로벌 패권 전쟁에 대한 부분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미국과 중국 간의, 중국과 미국 간의 패권 전쟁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급등하는 우리 움직임이 있었다고 한다면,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로봇도 단기적인 조정을 만들고 있지만 이 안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매도하려고 하는, 투매가 쏟아지려고 하는 시점에서 빠르게 되돌림을 만들어가는 이런 패턴 안에서의 대응을 준비하고 끌고 갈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여러분들 혼자 계시다 보면은 이 불안감에 실수할 확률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된다. 지금 1월달이 됐고 봉이 하나 생겼는데 다시 한번 밑꼬리가 달릴 수는 있겠지만 장대양봉으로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 구간도 마찬가지였고, 자, 밑꼬리가 달리고 엄청난 주가 급등을 만들어내는 이런 패턴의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런 패턴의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꼬리를 공략해야 되고 다시 한번 급등 안에서의 이 목표가 설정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혼자 계시다가 이런 타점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요청하시면 됩니다. 상단의 번호 010-2118-8840번으로 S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매수 타점과 올라간다고 했을 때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 설정에 대한 부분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S라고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청하신 분들 이곳부터 바로 초대해 드릴 텐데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함께 하시되, 다만 여러분께서 SPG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확인이 돼야 초대해드리고 입장 수락을 해드릴 수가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S라고 두 글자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로도 얼마의 매수, 얼마의 매도 전부 다 타점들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미리 요청하시고 함께 보시기 바라겠고요. S라고 남겨놓으시면 한 번 한 번 꼼꼼하게 확인하고 나서 타점들 여러분께 공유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만큼 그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제 채널 성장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 꼭 이 정도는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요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내일의 시초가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 당장의 시초가에서 매수 타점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타점들 놓치지 마시고 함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